임팩트온과 기후변화센터가 만났다? 이거 안 할 수가 있나요? 청중을 사로잡는 선도자 이엔에프제이 김단비입니다.
이렇게 기후위기를 공부하고 또 미디어를 전공하고 있는 저에게
동물도 사랑하고 환경도 사랑하는 어, 대학생인데
평소에 환경과 언론 양쪽 다 관심이 있었는데요.
다양한 기업들의 이에스지 경영의 좋은 사례들이나
요즘 이제 이에스지 경영 굉장히 화두잖아요. 그래서 저도 그 불꽃 속에 뛰어들어서 불씨를 만들어
그 그린워싱 하지 못하게끔 그런 기업, 기업 생태계를 아예 바꾸고 싶다.
클리마투스 새로운 기회.
갓생보움.
클리마투스는 좀 기후변화에 적응하는 인류를 지칭하는 말인데요. 네, 그린워싱 탐사대의 큰 목표 중 하나가 이런 저희와 같은 그린 리더를 발굴하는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
어, 갓생의 일종에는 저는 뭐지? 현명한 소비하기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서.
늘 기회를 잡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지내는데요.
꿈을 향해서. 파이팅! <laughs>